키퍼로 이 선수들의 공통점은 키퍼 이 선수들의 공통점은 키퍼로 이 선수들의 공통점은 키퍼로 뛰어봤다. 이 선수들의 공통점은 키퍼로 뛰어
왜 안 뜨냐? 왜 안 뜨지? 나는 소다팝 됐다. 여보세요? 됐다. 안녕하세요. 원래 이 방송을 안 키로 했던 게 오늘 지금 저랑 동시에 방송을 하고 계신 분이 운율님, 미터님, 도다님, 원상님, 뭐 이런 엄청 깨모님도 하시네. 소다님도 하시나 설마? 소다님 안 하시네. 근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방송을 하시는데 제가 켰고요. FC 서울 단위를 맞추고 있거든요. <laughs> 네, 이거 맞추고 있습니다. 지금 FC 서울 단위를 맞추고 있고 팀을 다 팔아서 FC 서울 단위 맞출 거예요. 그래갖고 지금 사진 선수가 박주영, 제라드, 아니 뭐야 제라드래, 링가드, 오스마르, 그다음에 김진수, 안시영 선수고 나머지는 다 고진으로 바꿀 거예요. 얘네도. 그래서 지금 이청용 선수 구하고 있고, 뭐야 이민성 선수 7진도 구하고 있고, 선수 다 정리하고 있어요. 아씨, 아 이거 오늘 안에 못 팔 것 같다 진짜. 지금 파한 이거 지금 도다님의 길을 따라가다. 저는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 다 팔 거예요 결국에는 선수들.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게 도다님은 지금 리버풀 가고 있지 않나? 아무튼 막 제라드 키우시던데 내가 잘 안 봐갖고. 여기 지금 이거 팔찌 매물들을 다 보고 있어요 계속. 아 근데 팔찌 매물이 잘 안 나오더라고 생각보다. 팔찌 매물 있으신 분, 아, 세컨팀이야. 세컨팀에 이터널을 넣으시네. <laughs> 대체 어떤 분이신 거야? 아 근데 지금 다 팔면 한 1.5조 정도 더 나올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지금 8진이랑 7진 구하고 있어요 계속.
그래갖고 지금 메모리 있는 게 링가드, 박주영, 오스마르, 그 다음 김진수 선수, 그 다음에 안시영 선수. 아니 7진이 8진. 아무튼 제가 근데 7진 <laughs> 도전, 8진 도전을 했거든요, 어제. 어제 얘 메모리 떠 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얘 8, 아 뭐야 더지. 얘 8진을 눌렀는데 터졌어요, 어제 7진에서. 아, 박은율님 어서 오세요. 아, 근데 8진 메모리 진짜 안 떠보. 이게 끊긴다고? 끊겨요? 괜찮은데? 임페르노 사는 게 낫죠, 지금 살 거면. 왜냐면 임페르노는 2 오르는 게 확정돼 있으니까. 난 그래서 원래 미키타리안을 살려 있거든요? 근데 안 사. 왜냐면 오르는 게 이제 확정이 안 돼 있으니까. 얘랑 살까? 기성용 선수 살까? 얘네 둘 다 일단 살 거긴 해요. 황인범 선수도 사야 하는데. 근데 황인범 선수는 가격이 더 안 오르겠죠, 그냥. 그러니까 임페르노가 이미 두 번을 이겼는데 더 이길 확률이 남아있잖아. 그러니까 임페르노 사는 게 맞죠. 그러니까 안 구해지려나? 이걸로 그냥 기성용 형을 사자. 근데 아쿠아 산 분들은 뭐 자기들이 도박을 한 거니까 뭐 어쩔 수가 없지. 뭐 아쿠아 사셨나? <laughs> 이거 그냥 기성용 이거 사야겠다. 어, 스케줄 바뀐다고? 어떤 거? 굴리트 8진 리뷰, <laughs> 굴리트 7진 리뷰 언제 해? 아, 근데 저거 진짜 뼈 때리는 거 아니야? 저거 내 영상이랑 내 저거 생방 진짜 안 저거. 스케줄 이거 어떤 건데? 어, 구독자 2만 기록을 했는데 구독자 갑자기 50. 아니, 뭐 더지 형님이 맡기신다면 제가 해야죠. 겐조겐 계정이야. 구글 계정이면 나 지금 좀 오래 걸릴 텐데.
마이크 왜 이러냐고? 아, 지금 컴퓨터 네. 계속 오고 신맵을 구할 수밖에 없어. 찐도 좀 볼. 아, 참고로 내일이랑 금요일은 방송 없어요. 핸드폰 마이크니까. <laughs> 바로 해봐. 왜 온 거야 저거? 아니, 방송 하니까 또 렉이 걸려. 어, 이거.